안녕하세요. 구독자님, 방문자님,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또 아침을 먹어볼 텐데요. 네, 콩나물 비빔밥입니다. 네, 내일부터는 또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합니다. 모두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이 먹방에 대해서 처음 방문자님 혹은 구독자님 반응이 나왔습니다. 매우 기쁘네요. <laughs> 좀 예의 없는 건가요? 버릇없는 건가요? 예, 좀, 예, 출근 시간도 있으니 먹으면서 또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은 어떤 현상이나 문제가 본인에게 닥치기 전까지는 다들 피상적으로 생각하는 듯합니다. 처음 댓글 달아주신 분께서 저의 이제 좀 잘못이라면 잘못, 이상한 점을 이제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렇게 보잘것없는 영상이지만 이런 영상으로 서로 소통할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고 놀라운 경험이네요. 사람은 죽을 때까지 배운다고 했는데 저에게는 그 말이 참 피상적이었나 봅니다. 좀 잘못된 것을 알면서도 아니면은 나의 생활 습관이 다른 사람과 다르다 그렇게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게 어떤 분 입장에서 보기에 상당히 거북하고 불편하실 수 있는데, 그런 점을 또 흔쾌히 얘기를 해주시고, 그런 거를 또 봤을 때 바라보는 제 입장에서는 아, 이런 게 바로 소통을 통한 배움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 아까 말씀드렸던 죽을 때까지 배운다는 말이 <coughs> 저한테는 살아있는 교과서 같은 그런 말씀이 됐네요. 이 자리를 빌어서 첫 댓글을 달아주신 방문자님 혹은 구독자님께 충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자라고 특히 어렸을 때 세상 물정 모르고 그럴 때 부모님이나 학교 같은 그런 교육기관으로부터 가르침을 배우고 잘못된 행동을 수정하고 그러면서 점점 커가고 나이 들어가고, 근데 이제 웬만큼 또 나이가 들면 다른 사람의 그런 건설적인 조언이나 그런 것들을 또 듣기를 꺼려하고 들으면 오히려 화를 내고 뭐 또 그래서는 열린 마음이라고 하기는 어려울 텐데 그게 좀 삐딱하게 들릴 수 있는 건 또 인지상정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laughs> 근데 어떤 사소한 일이라도 글쎄 어떤 외부의 그런 사소한 충격? 이런 거에 의해서라도 바꿀 수 있다면 그것으로서 또 그 시점부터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는 거 아닐까요? 그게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요. 아무튼 뭐 좋은 말씀이라서 잘 지키고 따라가 보려고 합니다.
어찌 보면 궁색해 보이는 식사에 평범한 메뉴인데도 이렇게 어떤 분이 봐주시고 거기에 코멘트를 남겨주시고 이런다는 게 참 신기한 경험이긴 하네요. <laughs> 과연 이걸 처음 할 때는 어떤 분이 봐주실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이 세상에 단 몇 분이 됐든 봐주시는 분이 계시다는 거는 어쨌든 놀라운 경험입니다. <laughs> 요즘 전 세계가 전쟁으로 난립니다. 난리. 그게 아무 상관없을 것 같은 우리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참 신기하죠. 중동의 전쟁이 대한민국에도 영향을 미친다. 아니, 중동에서 여기까지 총알 한 발 안 날라오는데 무슨 소리야 하실 수도 있지만, 환율이 요동치고 물가가 흔들흔들, 그럼 아주 영향이 없다고 볼 수는 없겠죠. 더군다나 북한 병사들이 파병되고 그게 어떤 방식으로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칠지, 이런 모든 불확실성들이 많이 걱정됩니다.
저 같은 일개 개인이 무슨 거대 담론을 얘기하려는 건 아니고요. 잘 모릅니다. 저 역시. 그런데 어쨌든 그런 문제들이 또 제가 다니는 회사에 영향을 미치고 그게 또 알게 모르게 저한테 영향을 미친다면 아주 무관하다고 볼 수는 없겠죠. 이 대접은 지영 어머니께서 다이소에도 사다 주셨는데요. 너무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너무 딱 좋습니다. 계량 눈금도 있고요. 이젠 뭐 다이소가 뭐라 그럴까요? 종합 만물상? 없는 게 없어요.
Don't wanna open up my eyes when it's Monday. Don't know how I do survive when it's only Tuesday. Time always moves so slow when we get to Wednesday. Find me at my all-time low, going in on Thursday. When Friday's here, it's all so clear, and I feel alive again. It goes so fast, let's make it last. 'Cause we made it, we made it, we made it to the weekend. We made it to the weekend.
콩나물 비빔밥은 며칠 전에 먹었던 콩나물국에 남아있던 콩나물로 한 번 더 먹는 겁니다.
모기가 아직도 극성입니다.
Don't wanna open up my eyes when it's Monday. Don't know how I do survive when it's only Tuesday. Time always moves so slow when we get to Wednesday. Find me at my all-time low, going in on Thursday. Friday's here, it's all so clear, and I feel alive again. It goes so fast, let's make it last. 'Cause we made it, we made it, we made it to the weekend. We made it to the weekend. No 9 to 5, I'm ready to come alive. We made it to the weekend. No 9 to 5, I'm ready to come alive. We made it to the weekend. We made it. We made it to the weekend. We made it.
세상은 참 빠르게 급격하게 변하고 있습니다. 뉴스 미디어의 발달 때문인지 모르지만 정말 소소한 뉴스들까지 전부 보도되고 또 그걸 접하면서 정보의 전달인지 스트레스 유발인지 잘 모르겠네요.
최근에 한 사람이 재판정에서 판사에게 마약에 왜 잘못이냐고 따졌다는 기사도 봤고요. 강남역에서 무면허 운전자가 차 8대인가를 파손시키고 사람도 다치고, 그런 뉴스들 보면 정말 이해도 안 되고 희한하다 그래야 되나요? 아침 먹으면서 점심 걱정하고 있으니. <laughs> 식충입니다. 식충이. 상품 배송 시간에 따라서 햄버거 아니면 롯데리아 아니면 동태탕?
잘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게. 아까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오늘부터는 한 일주일 쌀쌀합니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포함해서 모든 분들 건강하게 한 주 시작하시고 즐거운 월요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